고맙습니다. 모래시계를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다음으로 저의 오랜 친구인 혜린 역의 나하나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저 혜린 역의 나하나입니다. 일단 모래시계 한 해 안에 진짜 재밌었고 <laughs> 쑥스러워가지고.
이렇게 절 보고 얘기하세요. 앞에 보고.
그리고 우리 앙상블 언니, 오빠, 동생, 친구들 너무 매회 매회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, 그리고 꼭 막공 때 얘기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게 있어요. 저희 여기 팔로우 잡아주시는 조명 선생님들 <laughs> 여기서 너무 이렇게 막 수동으로 막 이러고 얘기해야 되나?
위에 계세요, 지금 위에서 조명 보면서.
네, 위에서 매회 <laughs> 잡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꼭 얘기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하고 음향 선생님들, 스태프분들 너무 다 진짜로 고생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세수랑 우석이랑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연기해 볼 수 있어서 진짜 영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또 다른 저의 친구인 그 뭘 잘못 먹어가지고 노안이 왔던 그 우석 역할의 최재웅 배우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 그 전에 그 뭘 드셨죠? 뭘 잘못?
안 시끄럽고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우석역의 최재웅입니다. 네, 모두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봄에 시작해서 이제 한여름에 끝났는데 진짜 하나 말대로 지금 밑에도 우리 오케 분들이 굉장히 더운 날씨에 땀 뻘뻘 흘리면서 연주하고 계신데 너무 감사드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감사드립니다. 정말 저도 즐거웠고요. 중간에 잠깐 일주일 멈췄었는데 너무 아쉽고 잘 어쨌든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. 예. 감사드리고 우리 모래시계 팀은 정말 예술이에요. 예술이고 되게 아트예요. 아트. 되게 예술은 아트죠. <laughs> 농담이고 어쨌든 저는 이제 각별히 애정이 있는 작품인데 이렇게 무사하게 잘 끝나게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이 코로나 시국에 와주신 여러분들, 관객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마지막으로 저의 소감을 아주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머릿속으로 다 준비를 해왔는데 우리 선배님들이 다 이렇게 먼저 하셔가지고 아무튼 우리 이 모래알 여러분들 정말 <laughs> 사랑합니다. 너무너무 좋았고요. 사실 모래시계라는 그 작품을 선택하기 전에 굉장히 수많은 고민을 했어요. 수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저를 확신으로 설득시켜주신 인사이트 제작사에게 정말 깊은 감사드리고 안 보이는 곳에서도 제가 땀이 엄청 많거든요. 지금 한여름에 이렇게 가죽 자켓 입고 있잖아요. 음향팀, 의상팀, 뭐 분장팀 할 거 없이 제 땀 닦아주느라고 고생하신 스태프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고 정말 이 모래시계라는 작품 자체가 저에게도.